몰몬경에는 내가 찾던 답이 들어있다. 몰몬경은 열여덟 개의 중요한 질문에 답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질문은 하나님은 기도에 응답하시는가? 입니다. 기도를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항상 저희를 듣고 계십니다. 그리고 나의 영혼이 주렸던지라, 내가 나를 지으신 이 앞에 무릎을 꿇고 나 자신의 영혼을 위하여 간절한 기도와 간구로 그에게 부르짖었나니, 참으로 온종일 내가 그에게 부르짖었고, 그뿐 아니라 밤이 오매 내가 여전히 내 목소리를 높여 하늘에 이르게 하였더라. 이에 한 음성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노스야, 네 죄가 사하여졌나니 네가 복이 있으리로다 하시더라. 이에 나 이노스는 하나님께서 거짓말 하실 수 없다는 것을 알았던지라, 그리하여 나의 허물은 씻기어졌더라. 이에 내가 이르되, 주여 어찌 그 일이 이루어졌나이까? 이에 그가 내게 이르시되, 내가 전에는 결코 듣지도 보지도 못한 그리스도를 믿는 네 신앙으로 말미암느니라. 또 그가 육체로 자기를 나타내시기 전에 많은 해가 지나가나니, 그런즉 가라, 네 신앙이 너를 온전하게 하였느니라.
이노스서.
일 장 사에서 팔 절. 이노스의 이야기처럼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항상 저희를 듣고 계십니다. 기도를 통해 그분과 함께 그분과 함께 이야기해보세요. 무료 몰몬경 받기 선교사 만나기. 프로필 링크를 방문하시거나 메시지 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떠오르는 친구가 있다면 공유해주세요. 또 다른 질문이 있다면 메시지 주 해시태그 신앙글 더 알아보기.